안녕, 오늘은 엄마 오늘 뭘 갖고 왔어요?
오늘은 바로바로 짜잔 짠 짜잔 스펀지 캡슐!
핑크랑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자, 스펀지 캡슐은 짜자잔 12개로 되어 있고요. 이 캡슐은요, 바로바로 물에 넣으면 짜잔 이렇게 바다 동물로 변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아 한번 열어서 넣어볼까요? 자, 따뜻한 물을 준비해서 여기는 파란색을 넣고, 여기는 노란색을 넣고, 여기는 핑크색을 넣고, 여기는 야,
자주. 네. 조금 뜨거운 냄새가 나.
뜨거운 냄새.
<laughs> 따뜻한데 이건 빨간색이어서 너무 뜨거운 것 같아. 이 색은 다 뜨거우고 이건 따뜻. 녹았다!
어디요? 녹았어요? 어디?
녹았다!
어! 녹았어요, 드디어!
녹았다! 녹았다!
되게 신기해. 녹아가지고 얘 뭐야? 어머, 잠깐만 관찰해 볼까요? 좀 가까이.
거북이 아니야?
거북이가 그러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같기도 하고. 줘봐, 그거 보여줘.
거북이야, 거북이야.
뭐랑 비슷해, 얘랑? 이 모양이랑 이 모양이랑 거북이랑 비슷해?
거북이.
캡슐을 벗고 되게 재밌다. 점점 캡슐에서 나왔어. 캡슐에서 나왔어. <laughs> 캡슐에서 나와가지고 계속 탈피하는 것 같아.
이게 뭐?
뱀이 탈피하는 것처럼, 뱀이 비늘을 벗는 것처럼 캡슐에서 빠져나와서 동물 모양으로 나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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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말하는 순간 거북이가 아니었어. 아까 걔 거북인 줄 알았는데 거북이가 아니라 뭐야? 생선 같아, 생선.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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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얘야? 뱀상어래요, 뱀상어. 뱀상어네, 진짜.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지금 계속 하나씩 하나씩 애들이 다 지금
너무 지금 탈출하고.
캡슐에서, 캡슐 탈출을 하고 있어요. 정말 신기하다, 그치?
네.
너무 신기하죠?
근데 여러분 이거 원래 토끼 동물들이랑 여러 가지 많았는데 좋아하는 그 중에서 바닷속 친구들을 골라.
잘했어요. 너무 재밌는데요?
네.
자, 우리 친구들 보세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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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또 어떤 친구가 나올까?
그러게.
지켜봐야겠어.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재밌어?
내가 얘 마음 순간 얘도 삐져서 나올 것 같아.
재밌어? 진짜 재미없어 하는 우리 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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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발, 부탁이야.
재밌어?
응.
딸이 너무 좋아하네.
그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캡슐 벗고, 캡슐도 벗고, 캡슐 벗고 나온다.
나왔어.
노란색 예쁜 캡슐 나온다. 이거는 예쁜 색깔의 캡슐. 뭐가 나올까요? 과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뭐야? 왜 안 나와?
얘 아니야, 얘? 얘 아니야?
가오리 같은 느낌. 가오리! 맞아, 가오리.
가오리.
이제 다 나왔죠?
아니요?
그러니까 노란 거 그거 하나 빼고 다 나왔죠?
네. 아, 이거 껍데기 빼요.
하... 껍데기? 빼주고 싶어?
이거? 응. 요 껍데기도. 요 껍데기도.
껍데기 빼주면 돼.
요 껍데기도.
껍데기 하나 뺄까? 껍데기 뺐더니 부들부들해. 부들부들해. 부들 말랑말랑 부들부들.
그러네?
젤리 같아.
<laughs>
그러는 순간 노란 거 지금 풀어지려고 해요.
아, 이거 해봐. 어, 빼볼까?
아, 이거는 물에 녹아지니까 굳이 안 빼도 될 것 같아.
응.
노란 거. 쏙 집어넣어.
그런 순간, 만져.
만지지 마. 쏙 집어넣어, 물에. 물에 쏙 집어넣어. 물에 안, 쏙 집어넣어. 그렇지. 어떤 게 나올까? 과연, 과연. 나온다, 나온다. 풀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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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지고 꼬리가 보입니다. 과연, 얘 입 치워보자.
와, 보입니다.
입 치우면 얘. 누구야? 얘였어? 하여튼 나왔어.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해야 돼.
껍데기 빼볼게. 껍데기를 굳이 빼자는 주아. 이거 물에 녹으니까 괜찮아. 같다, 그치?
응.
물이 많아. 너무 예쁜데?
응. 엄청 예뻐. 응. 이거 해야 돼.
슬라임보다 더 재밌어?
응. 여러분, 한 개 잡았어요. 하야야야.
한 개 잡아줘요.
응.
한 개 잡아줘요. 한 개 잡아줘요.
한 개 또 잡았어요.
한 개 또 잡.
다양한 바닷속 동물들 보고 재밌었잖아요. 그럼 어때나 됐잖아요. 안녕. 근데 이거 이렇게 벽에 분명히 그 애벌레가 그 껍데기처럼 됐다가 번데기처럼 됐다가 나비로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요?
번데기, 번데기. 응.
그럼 똑같 비슷하죠. 그럼 우리 이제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시간 빠이빠이 빠이빠이 우리 또 빠이빠이 빠이빠이 내일 어제도 자 빠이빠이 행복해지네 빠이빠이.
빠이빠이.